2025년 1월 31일 금요일 날마다 솟는 샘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사랑으로 겸손히 대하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빌레몬서 1장 15절에서 25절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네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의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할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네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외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내용 관찰 1번입니다. 바울은 오네시모가 어떤 대접을 받기를 원한다고 말합니까? 16절과 17절에 보면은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대우를 해달라라고 합니다. 그리고 동역자로 알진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 대접하기를 나에게 대하듯 해라. 그 말은 오네시모를 동역자로 여겨달라는 거죠. 사랑받는 형제라는 할 때 이 형제라는 표현은 7절과 20절에 빌레몬에게도 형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빌레몬도 오네시모도 모두가 한 형제다. 그리고 동역자라는 표현은 동무, 친구라는 표현으로서 이제 사업적인 용어이긴 합니다. 그래서 함께 일을 하고 함께 동업을 하는, 그래서 이 일에 동참하는 자로 받아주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오네시모를 받아들이셨듯이 이제 빌레몬도 같은 지체로서 오네시모를 받아들여야 하는 겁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거를 강요하기보다는 그런 선택을 주인으로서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최대한 정중하게 지도하고 지금 가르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내용 관찰 2번입니다. 바울은 오네시모를 위해 빌레몬에게 무엇까지 하겠다고 제안합니까? 18절에 보면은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아마도 오네시모가 빌레몬에게서 돈을 훔치고 달아났을 것으로 추정하는 구절입니다. 근데 이런 오네시모의 부채를 갚기 위해서 공식적으로 바울이 내가 제 19절에 보면은 친필로 써서 내가 갚겠다라고 하면서 공식적으로 이 부채에 대한 책임을 나한테 넘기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네시모가 빌레몬에게 입힌 그 경제적인 피해를 바울이 감당하겠다는 것이죠. 당시 로마 시대에 도망한 노예는 무자비한 처벌을 받는 것이 당연함에도 바울은 아주 이례적으로 당시 사회가 어떻게 보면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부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바울은 왜 오네시모가 빌레몬에게 빚진 것을 자신이 직접 갚아주겠다고 말합니까? 19절에 보면요. 내가 이외에 내 자신이, 그러니까는 빌레몬이 바울에게 빚진 것이 있는데 내가 그거는 말하지 않겠다, 이런 표현이 등장합니다. 아마도 감옥에 있었던 이 바울은 그만한 돈이 없었을 거예요. 근데 바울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은 바울을 통해 회심한 이 빌레몬이 엄밀히 영적으로 보면은 바울에게 아주 큰 빚을 지고 있는 상태라고 이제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국 바울은 빌레몬에게 자비롭게 오네시모의 빚을 탕감해 달라라고 지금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너도 나한테 빚진 게 있지 않느냐. 영적으로 보면 넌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았느냐. 이건 아주 큰 빚인데 이거를 생각해서 오네시모의 빚도 탕감해 달라라는 것이죠. 근데 15절에 또 보시면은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아마도라고 하면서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니, 이 표현을 통해서 바울은 지금 이 모든 상황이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빌레몬을 도망한 오네시모를 바울이 또 이렇게 만나가지고 그를 회심시킨 것, 그리고 그를 다시 돌려보내는 이 모든 상황들을 보며 바울은 아, 이거는 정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셔서 이 모든 상황들을 주관하고 계시구나, 바라보고 계시구나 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느낀 점입니다. 죄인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신 예수님처럼 오네시모를 위해 어떤 대가도 지불하겠다고 말하는 바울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먼저 바울이 이런 용서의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근거가 자신 역시 그렇게 많은 그리스도인을 핍박했던 과거의 죄로부터 하나님께 용서를 받고 지금 이방인의 사도로 쓰임을 받고 있기 때문이라는 사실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빌레몬에게도 함께 주님께서 이렇게 우리 모두 큰 용서를 받은 사람인데 이 오네시모를 용서해야 된다고 권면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비록 바울은 노예 제도를 없애기 위해서 혁명이나 폭동을 일으키거나 하지는 않았지만 오히려 그의 인생에서는 그런 정치적 활동보다 훨씬 더 어려운 혁명적인 사랑의 삶을 살고 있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에 지도자가 바뀌거나 제도가 바뀌면 된다라고 착각하기 쉽습니다. 물론 그런 것들을 바꾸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것 이해는 하고 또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진짜 변화가 가능하냐? 그렇진 않다고 봐요. 진짜 변화하려면 인간의 죄성이 변화돼야 되죠. 그 영혼이 변화돼야 되죠. 그러니까 정말 변해야 될 것은 우리의 영혼이고요. 그때야 비로소 이 사랑과 용서를 통하여 세상이 정말 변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결단과 적용입니다. 내가 초신자나 전도 대상자를 위해 시간과 물질을 기꺼이 내준 적은 언제입니까? 목회하는 모든 시간이 초신자나 전도 대상자를 위한 것이긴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특정한 사람을 위해서 물질과 시간을 내준 적은 딱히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하면서 나도 이제 한 영혼을 좀 더 바라보고 정말 나에게 막 이 오네시모와 빌레몬의 관계처럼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특정한 관계의 역할을 부여하시는 게 있다면 기꺼이 순종하겠다는 마음으로 좀 주변 상황을 살펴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은혜에 빚은 자로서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용서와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오늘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부터 진지하게 한 영혼씩 전심으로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는지 찾아보고요. 특히 내가 담당한 1교구부터 또 나와 관계한 모든 사람들 중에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사람이 있다면은 먼저 연락해보고 도움을 주고 또 그런 일들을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이런 결단을 하며 오늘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큰 은혜와 사랑, 용서를 받은 저로서 이렇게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고 혹여나 나에게 피해를 입히는 사람들에게 용서해야 될 유일한 근거가 되시는 주님을 다시 한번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주변에 이 사랑과 용서가 더 전파될 수 있도록 쓰임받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원하오니 주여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